이것이 표적이다. 일단 급한 불은 껐지만 막상 신학교에 가려고 하니 나이도 많고 아이들 뒷바라지 때문에 용기가 나지 않았다. 오살리 기도원에 가서 혼자 가만히 기도하려 했는데 함께 간 구역원 백양월이 내가 안 보이니 나를 찾으려고 기도원 온 산을 헤매고 다니면서 나를 불러댔다. 백양월은 오랫동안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었다. 왼쪽 손가락 3개가 꼬부라져 있고 퉁퉁 부어 있어서 집안일도 제대로 할 수 없었다. 그래서 막내딸 향선이가 회사에 다니면서 집안일을 해야 했다. 백양월은 나와 함께 기도하면 병이 나을 것 같다는 마음이 들었다고 한다. 나는 신학교 가는 일로 표적을 구하기 위하여 기도하러 왔기 때문에 먼저 백양월을 기도해주고 나서 방언으로 기도원처럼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표적을 구했다. 그런데 갑자기 불빛이 백양월의 손가락에 비쳤다. 그 순간 백양월의 손가락이 확 펴지고 세 손가락에 파란 줄이 일자로 그어져 있었다. 나는 하나님께 물었다. 백양월 성도의 손가락이 펴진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것이 응답이다. 이제 백양월을 데리고 내려가라. 그래서 더 이상 표적을 구하지 않고 하산을 했다. 그러나 나는 여전히 자신이 없었다. 신앙 연조도 얼마 되지 않았고 나이도 많았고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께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변명을 했다. 그러자 하나님은 예레미야 1장 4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을 응답으로 주셨다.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넣어주겠으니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무엇을 보았느냐고 물으실 때 예레미야는 살구나무 가지를 보았다고 했는데 신기하게도 고향길 언덕에 살구나무 가지에 꽃이 핀 것을 보았다. 하나님은 이것이 표적이라고 하셨다. 나는 더 이상 변명하는 기도를 할 수 없었다. 그렇게 한 해가 지나갔다. 1977년 새해를 맞아 나는 신학교에 가기로 굳게 결심을 하고 입학을 위해 성경 공부하려고 가내 수공업 일을 조금씩 줄여나갔다. 그리고 나의 가내 수공업 샘플 작업을 도와주는 조정숙 집사에게 일러주었다. 이제 일을 그만두어야 할 것 같아요. 4년이나 잘하던 일을 왜 그만두려고 하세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서 신학 공부하려고요. 얼마나 되었다고 그런 말 하시는 거예요. 양은 냄비처럼 파르르 끓다가 식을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그러면서 약간 비웃는 것 같았다. 결심했다고 해도 받아들이지 않고 다시 생각하라고 했다. 나는 더 이상 대화가 되지 않아서 말로 설명하지 않기로 했다. 조정숙 집사는 모태 신앙인으로 봉천 제1장로교회에 다니고 있었다. 이야기를 해보니 성령 세례를 모르는 것 같았다. 오살리 기도원에 같이 가자고 하니 호기심에 따라 나섰다. 그는 자신이 모태 신앙인인 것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 마음이 열리지 않았고 반응이 냉랭했다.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며칠 후 또 기도원에 데리고 갔다. 이번에는 기도 중에 그의 죄를 지적하게 되었다. 그는 외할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었는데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는 말씀을 잘못 이해하여 자기가 믿으니까 외할머니도 당연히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교회에 데리고 다니지 않았고 시동생과 문제가 있어서 반목하고 있었다. 조정숙 집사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울며 회개했다. 나는 이때다 싶어서 그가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기도했다. 힘이 들었지만 결국 성령 세례를 받고 방언으로 기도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신앙이 뜨거워졌다. 이후 아들이 경기고등학교에 들어가고 가락동 주공아파트에 당첨되고 할머니는 집에서 예배 드리던 중에 하늘나라로 가는 등 여러 가지 기적이 일어났다. 가락동으로 이사간 조정숙 집사는 어느 개척교회에 나가서 목사님과 함께 매일 전도하며 열심히 있는 성도가 되었고 큰 딸은 대한항공에 취직되고 둘째 딸은 서울역 앞에 있는 대우본사에서 근무하게 되었다. 내가 신학교에 가려던 일은 사촌 동생들에게도 가십거리가 되었다. 사촌 동생들은 나이 많은 누나가 신학교에 가겠다고 하니 모두 비웃었다. 내가 신학교 입학시험에 합격하느냐 못하느냐를 두고 자기들끼리 내기를 하고 있다는 말까지 들렸다. 1월 어느 날 입학시험을 보러 갔다. 시험은 그럭저럭 보았다. 그런데 면접에서 말 실수를 했다. 허스튼 목사님이 질문을 할 때 곧이곧대로 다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변종호 목사님이 신앙 연조가 부족해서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했다. 그러나 주의 종이 될 사람은 정직하고 성실해야 한다면서 칭찬을 해주셨다. 신앙 연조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합격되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일이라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성사되었다.